안녕하세요. 금일 소개드릴 내용은 클락슨 리서치에서 발표한 2023년 10월 주요국 수주 실적은 어떻게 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조선소는 7월 수주량 전세계 1위를 차지하였으며 또 다시 8월, 9월 중국에 이어 2위로 밀려났지만 10월의 수주 실적은 7월과 같이 1위 자리를 다시 차지하였습니다. 관련 상세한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는 신조선가 변화 및 신조선가 지수입니다. 지난 5년간 주요 선종별 선가 변화를 보면 2019년 10월 LNG 운반선 1억 8,600만 달러, 대형 컨테이너 운반선 1억 4,600만 달러, 대형 원유 운반선 9,200만 달러입니다. 2020년과 2021년의 선가는 우상향을 보였지만 큰 폭의 상승세는 아니었습니다. 선가의 변화가 본격적으로 나타난 연도인 2022년 10월 LNG 운반선 2억 4,800만 달러, 대형 컨테이너 운반선 2억 1,500만 달러, 대형 원유 운반선 1억 2천만 달러를 기록하였습니다. 2023년 10월 신조선가는 LNG 운반선 2억 6,500만 달러, 2019년 대비 42.5% 상승, 대형 컨테이너 운반선 2억 3,300만 달러, 2019년 대비 59.6% 상승, 대형 원유 운반선 1억 2,800만 달러, 2019년 대비 39.1% 상승입니다. 선박 전체의 신조선가 지수는 2019년 10월 129.89포인트, 2020년 10월 125.55포인트, 2021년 10월 151.96포인트, 2022년 10월 161.97포인트, 2023년 10월 176.03포인트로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신조 선가 지수가 상승하는 것은 조선소 입장에서는 수익성 있는 선박을 대량으로 수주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전 세계 선박 발주량은 줄고 있지만 선가 지수는 상승하고 있으며 이것은 대형 조선소의 선박 건조 슬롯이 부족한 상황에 선박 발주는 이어지고 있는 이유로 선가는 지속 상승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원자재, 기자재 및 인건비 등의 상승으로 조선소는 선가를 인상할 수밖에 없는 요인으로 볼 수 있는 것입니다. 향후에도 조선소의 건조 슬롯이 타이트하고 비용이 증가하는 상황에서는 선가가 내려오기에는 힘들 수 있을 것으로 보이며 이 같은 상황의 선주들은 노후 선박을 친환경 선박으로 교체하여야 하는 것이기 때문에 높은 선가에 발주를 할 수밖에 없는 선택의 기로에 서는 것입니다.
둘째는 전세계 선박 수주 잔량을 살펴보겠습니다. 전 세계 10월 수주 잔량은 1억 2258만 CGT이며 이 중에 한국은 3,868만 cgt, 중국은 5,906만 cgt, 일본은 1,266만 cgt, 기타로 1,219만 CGT입니다. 각국의 2023년 10월 수주 잔량은 2019년 대비하여 한국은 80.6% 상승, 중국은 90.4% 상승, 일본은 7.2% 감소하였습니다. 또한 전 세계 10월 수주 잔량은 전월 대비하여 41만 cgt 감소한 것입니다. 수주 잔량을 선박의 척수로 살펴보면 전 세계 10월 수주 잔량은 4,359척이며 이 중에 한국은 716척, 중국은 2,336척, 일본은 619척, 기타로 688척입니다. 수주 잔량 척수로는 중국이 한국보다 3.2배가량 많으며 선박의 수주 잔량 CGT로 비교하여도 중국이 한국의 1.5배 수준으로 높은 수주 잔량을 보이고 있습니다. 중국의 수주 잔량에서 수주 척수를 넘어서 수주하는 선박의 수준도 친환경 선박을 대량으로 수주하면서 CGT에서도 한국을 앞서고 있는 것입니다. 셋째는 2023년 10월 주요 국가 수주 실적의 선박 척수 및 CGT입니다. 전 세계 10월 수주 척수는 총 60척, 이 중에 한국은 18척을 수주하였으며 중국 34척, 일본 3척, 기타 5척을 수주하였습니다. 10월 수주 실적을 CGT로 비교하여 보면 한국은 154만 cgt, 중국은 82만 CGT로 질적인 측면에서도 한국이 다시 중국을 앞서고 있으며 한국은 전체 수주의 62%, 중국은 33%를 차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일본은 5만 CGT로 전체의 2% 수준입니다. 마지막으로 2023년 1월에서 10월까지 수주 실적 비교입니다. 한국은 1월 12척, 64만 cgt, 2월 41척, 176만 cgt, 3월 17척, 97만 cgt, 4월 22척, 98만 cgt, 5월 18척, 53만 cgt, 6월 14척, 59만 cgt, 7월 32척, 156만 cgt, 8월 6척, 27만 cgt, 9월 4척, 12만 cgt, 10월 18척, 154만 CGT입니다.
중국은 1월 79척, 175만 cgt, 2월 26척, 59만 cgt, 3월 118척, 237만 cgt, 4월 115척, 250만 cgt, 5월 98, 238만 cgt, 6월 111척, 307만 cgt, 7월 72척, 160만 cgt, 8월 81척, 220만 cgt, 8월 81척, 220만 cgt, 9월 62척, 153만 cgt, 10월 34척, 82만 cgt입니다. 일본은 1월 25척, 34만 cgt, 2월 12척, 25만 cgt, 3월 24척, 84만 cgt, 4월 17척, 24만 cgt, 5월 7척, 11만 cgt, 6월 24척, 51만 cgt, 7월 13척, 64만 cgt, 8월 11척, 20만 cgt, 9월 2척, 3만 cgt, 10월 3척, 5만 cgt입니다. 선박의 수주 경향을 보면 한국은 7월까지 상승하다 8월, 9월까지 감소하였으나 하반기 수주 물량을 끌어올리면서 10월에 다시 상승세로 전환되었습니다. 중국은 6월까지 크게 증가하였으나 7월 이후 10월까지 감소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선박 수주 및 수주 잔량에서 중국 조선소가 한국 조선소를 몇 배 차이까지 간격을 벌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국 조선소는 선박의 건조 슬롯이 불황기를 거치면서 많은 축소가 있었으며 그 결과 선박을 수주할 슬롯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선박의 수주와 더불어 선박을 건조할 건조 인력 부족은 선박의 인도 지연 등 많은 영향을 주고 있지만 향후에도 한국조선소 경쟁력 약화에 큰 영향을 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중국은 수주량이 증가하면서 건조 슬롯을 확대하고 있으며 수주하는 선종도 다양화, 고부가 가치 선박의 수주도 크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2023년 1월에서 10월 선박 누계 발주량은 3,369만 cgt, 척수로는 1,324척으로 전년 동기 4,405만 cgt, 1,670척 대비하여 20.7% 감소하였습니다. 선박 발주량 추세를 보면 19년, 20년은 수주량이 저조하였으나 21년 폭발적인 발주량 증가를 보였습니다.
또한 22년부터 지금까지 발주량은 서서히 감소세로 전환하고 있음을 통계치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19년, 20년과 비교하면 여전히 강한 발주량을 보이고 있습니다. 선박 건조 시장의 선종별 선박 발주의 경우도 컨테이너 운반선 발주량 감소 및 LNG 운반선의 대량 발주가 줄어들고 있습니다. 현재 상선 분야는 21년을 기점으로 몇 년간 많은 선박이 발주되어 일부 선종에서는 선복량 증가가 시장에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해양은 유가 측면에서 80달러대를 유지하고 있으며 노후 설비의 교체 등의 수요로 신규 해양 플랜트 발주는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하지만 한국 조선소의 경우는 생산 인력 부족과 기존 수주하였던 상선, 해양 프로젝트 물량으로 신규 수주를 진행하는 것은 쉽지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해양 프로젝트의 증가에 따른 이익은 중국, 싱가포르 조선소 등이 차지할 가능성은 높다 할 수 있습니다. 선박, 해양 관련 산업 및 기술에 대한 궁금한 점이 있는 분들은 아래의 카페로 방문을 하시면 많은 정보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